2023년 베스트 등산화 리뷰, 완벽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알타이카 남성용 등산 트레킹화 AT-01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착화감이 특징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합니다. 편안함과 튼튼함이 돋보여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알타이카 등산화 AT714는 가볍고 편안하며 발목 보호와 뛰어난 접지력으로 안전한 등산을 돕습니다. 멋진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블랙야크 발편한 경량 안전화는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을 겸비한 제품으로 다이얼 장착으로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KCS 인증으로 안전성도 보장되어 아웃도어 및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2위입니다. 블랙야크 고어텍스 등산화는 넉넉한 발볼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초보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관리도 쉽고 발목을 잘 잡아줘 안전한 산행을 돕습니다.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유세븐 남성용 등산화 D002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산행에 적합해 처음 구매하는 분들도 만족할 만한 선택입니다.